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제가 리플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던 내용을 좀 비슷하게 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도 어, 아래 모든 부분 하락이 나오기 전 영 점 사칠 달러 부근에서 말씀드린 내용이라는 거 어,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좀 중복적인 내용이 있을 수 있으나 어, 처음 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일단은 어, 이 구간에서 일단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어, 일단은 단기적인 기울기 약세 이후 하락, 어, 제가 이 기울기가 지금 단기적으로 약세, 지금 약, 그 약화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어, 약화, 기울기가 어, 약화되면서 지금 음, 굉장히 좀 위험하다. 어, 기울기가 굉장히 제가, 어, 제가 기울기를 보는 것은 상승 하락을 판단, 판단하는 제가 보는 기준 중 가장 어, 신뢰도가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어, 이 상승 기울기가 나온 이후에 약화된 이후에 하락이 어, 쭉 나오고 있고, 어, 어제 제가 이 상승 추세 이탈했을 때 이 구간에서 이탈 이후 다시 못 올라서는 모습 보여주면서 어, 하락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좀 어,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보시게 되면 제가 어, 여기 단기적인 기울기도 그렇지만 어, 전체적인 어, 이 급등 추세를 만들었던 상승 기울기도 지금 약화가 되면서 어, 지금 보시게 되면 기울기 약화되면서 이탈 이후 반등, 다시 터치 이후에 다시 이탈 이후 반등, 다시 지금 어, 상승 기울기를 터치, 상승 추세 하단부를 터치 이후에 다시 하락 중에 있는 부분이고, 어, 전체적인 어, 제가 한 시간 봉에서도 이 기울기에 대해서 어, 하락을 말씀드렸지만 어, 전체적인 음, 지금 일봉에서도 어, 기울기가 계속 하락 중에 있고 어, 하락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호재 이후에 제가 이 하락을 봤던 이유 중 좀 큰 이유도 어, 호재 이후에 상승 거래량이 아니라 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던졌습니다. 누군가 어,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물량을 많이 던지는 모습이 나왔고, 음, 이 모습을 봤어, 봤었을 때도 어, 저는 이 구간을 어, 좀 넘지 못하지 않겠나 어, 그때 말씀을 드렸고, 이 상승 추세를 좀 타지 않겠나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두 번의 호재로 인한 상승은 어, V자 상승은 중장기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비트 상황도 좋지 않고 앞서 말씀드린 상승시 거래량과 상승 기울기 약, 약화를 봤을 때 약, 해당 구간을 넘기 힘들 거라고 봤고, 호재로 인한 찐상승이라면 해당 구간을 넘을 것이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 구간이 진짜, 어, 찐 호재로 인한 상승을 만들, 만들 모양이었다면, 어, 넘어서는 게 맞다라고 제가 기준을 말씀을 드렸죠. 어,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칠백사십 원 영 점 사팔 달러 이 구간 돌파 시, 어, 매수를 말씀드렸고, 업비트 기준으로, 어, 사백삼십팔, 사백삼십팔 원에, 어, 도달을 했고, 터치를 했고, 달러로는 영 점 사칠오팔 달러 터치 후에 지금, 어, 하락 중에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추세선 터치하고, 어, 이런 이 가격대를 터치하고 지금, 어, 하락 중에 있고요. 어, 제가 보는 호재로 인한 찐상승의 기준치를 넘지 못하고 하락 중에 있음. 어, 그래서 넘어서야 할 상승 추세를 넘지 못했다. 어, 즉 이번 상승 거래량을 봤을 때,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호재로 인한 물량 털기에 불과하다. 어, 상승을 위한 호재가 아니고 물량 털기, 즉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라고 제가 지금 정리를 해뒀습니다. 어, 그리고 비트 상황이 제가 이십삼 케이까지 열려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비트 하락장 초입에 리플의 호재, 이런 호재, 물량 털기의 호재를 띄우면서 리플의 움직임이 나왔다. 호재 이후에 상승 이후에 급락시키는 패턴이, 어, 제가 나왔다고 이전에도 이 에프티엑스, 음, 파산 때도 리플의 호재로 인한 이런 힙소 물량 털기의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런 움직임으로 저도 이번에 봤고, 어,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종합으로 해봤을 때 그렇고, 그리고 리플 현재 위에 강한 매물대가, 이 위에 굉장히 강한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제가 영 점 오팔 달러 이 구간에서도 매도 거래량 굉장히 많이 나왔고, 주봉에서도 음, 지금 하단부 두 번 터치 이후에 저항이기 때문에 이 구간 굉장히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어, 넘지 힘들, 넘기 힘들 거라고 좀 봤고, 현재 상황에서 해당 호재로 상승하는 것이 맞는지 일단 의심스러움이, 어, 의심스럽고, 어, 결국에 지금, 어, 현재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이게 중요하다 말씀드린 상승 채널 안으로 다시 지금 들어오고 있다. 어, 이전에 돌파가 나왔지만 다시 내려와도 이상할 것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대로 지금 다시 내려온 모습. <clears throat> 그래서 전체적인 관점은, 음, 차트의 하락 우세, 그리고 강한 매물대, 주봉, 어, 삼각수렴 이후 저항 후 하락, 방금 말씀드린 부분, 그리고 월봉에서도 엠에이씨디가 마이너스 부분에서 지금 밀려나는 모습이죠. 밀려나는 모습이고, <clears throat> 일봉에서도 여전히 엠에이씨디 마이너스 부분에서 지금 저항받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 회복까지 못했고 상승 기울기가 오히려 지금 약화되고 있는 모습. 어, 그래서, 어, 이번 상승은 <clears throat> 물량 털기 위한 상승이었다. 그렇다는 건 하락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기준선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어제 이 하락이 나오기 전에 음, 이 구간을 터치하고 지금 저항을 받고 있었고, 이 구간 터치 이후에 어, 단기적인 상승 길, 상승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약화가 됐기 때문에 하락의 확률을 전 높게 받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또 이 하락 추세선, 어, 터치 이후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적어도, 적어도 이 하단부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 그리고 이 상승 채널의 하단부까지는 열어두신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제가 <clears throat> 앞으로, 앞으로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어, 예측을 해본다고 하면, 어, 해당 부분까지 떨어진 이후에 약 반등 이후에 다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 상승 추세, 상승 기울기에 대한, 어, 기울기를 다 이제 뭐 약화시킨 이후에 하락, 하락 추세로 들어서면서 하락 추세에 대한, 어, 강한, 어, 좀 하락이 나오면서 하락 추세에 대한 부분이 이제 모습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에 대해서도 기울기를, 어, 약화시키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럴 경우에 어떤 움직임을, 어떤 가격을, 어, 좀 생각을 하고 있냐면, 일단 이 저점 영 점 삼 달러, 하나로 사백십 원, 사백 원 정도의 가격은, 어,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깨지게 된다고 하면, 어, 이백육십 원 정도 부근, 영 점 이 달러 부근까지, 어, 좀 빠진 이후에, 음, 그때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넘어서는 부분을 보여주면서, 어, 이 깼던 이 상승 채널에 대한, 어, 되돌림으로, 어, 이 상승 추세의 하단부를 터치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이제 상승 기울기를 약화시키면서, 어, 상승 추세를 계속 이탈을 시키고 있죠. 이탈시키면서 계속 지금, 어, 반등은 나와서 이제 반등이 나온 이후에 이 추세 이탈시킨 추세를 계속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비트에 비해서 리플은 이런, 어, 추세선을 이탈한 이후에 다시 이 추세선을 터치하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 추세선을, 이 상승 채널을, 어, 지금 두 번 저항을 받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탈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상승 채널 이탈 이후에, 어, 하락 추세에 접어들면서 하락이 나오고 다시, 어, 상승 추세를 좀 만드는, 하락 추세에서 기울기를 또 반대로 원만하게, 예, 약 기울기를, 어, 완만하게 이제 만든 이후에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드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 구간에서 이렇게 드실 수는 있지만은, 어, 제 관점은, 어, 분명 크게 먹을 자리가 나온다. 어, 적어도 사십, 오십 퍼센트, 크게는 뭐 칠, 팔십 퍼센트까지, 칠, 팔십 퍼센트까지 먹을 자리가 나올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은 이렇고요. 일단 단기적인 분석은, 어, 이렇고, 음, <clears throat> 일단은, 어, 가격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는 오백 원 부근까지, 오백 원 부근까지는 빠져야 되고, 어, 하나 원, 아, 달러로는 영 점 삼육 달러 부분까지는 삼십칠 달러, 삼육 달러 부분까지는 하락이 좀 나와야 어, 반등 이후에 어, 다시 좀 어, 지켜보는 그림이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전 분석은 좀 길어져서 여기까지 찍고요. 영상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